자, 이번 시간에는 엔씨에스 기반 법률 분야 자기소개서 사례 분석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뭐든지 사례를 봐야지 분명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말만 들어서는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내용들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서 종류가 무려 세 개나 있다는 거 기억하시죠? 첫 번째가 법률 분야 경력 기술서 사례입니다. 자, 그래서 경력은요, 금전적 보수를 받고 일정 기간 일했던 그런 이력을 의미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자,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자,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무기간이 이천십삼 년 삼월 이일부터 이천십오 년 유월 삼십일까지. 자, 조직명이요, 법무법인 율사라는 그런 조직에서 근무를 하셨네요. 자, 직위는 사원이었던 것 같고요. 세부 업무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하고 두 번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법률 자문 계약서 및 세부 계약 근거자료 분류 및 관리. 그리고 두 번째 업무는 법률 적용 근거 판례 수집 및 분석 업무. 자, 각각 세부적인 내용으로는요, 계약서별 분류번호 부여 및 계약서 철 제작 관리, 계약서별 전산 데이터 입력, 그리고 주간 월간 계약 현황 통계 보고서 작성 및 보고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게 뭘까요? 왜 이렇게 썼을까요? 그렇죠. 이제 경력이 있는 거고, 그리고 또 경력 증명서라는 것이 또 같이 포함되는 상황에서 근거 자료로 활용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자기소개서 형식으로 진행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딱 명쾌하게 그렇게 표시가 되는 부분들이 훨씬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법률 분야의 경력 기술서를 쓴다고 해서 자기소개서를 또 안 쓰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구체적으로 막 여러 가지 그런 빽빽한 글자들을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요약되고 정리되어 있는 내용들이 들어갔을 때 더 간결하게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실질적인 경력이 있는 분들이 아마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은 스타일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우리 것도 한번 볼까요? 자, 법률 분야 경험 기술서입니다. 이번에는 경험이라는 말이 나왔죠. 자, 경험은 금전적 보수를 받지 않고 수행한 활동을 의미하며 본인의 활동 내용을 기입한다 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썼나요? 복학 후 대학교 이 학년부터 현재까지 법학부 내 스터디 모임인 공법연구회 학술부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행정법 적용 사례와 판례를 분석하며 입법자들의 의지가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되며 개인과 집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행정 판례를 통하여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 가장 집중적으로 스터디를 했던 주제는 불심 검문 중에 도망자에게 실탄을 발사한 사건에 대해 연구했습니다.
자, 실제 사건의 발생 원인과 법적 타당성을 검토하기 위하여 팀원들과 함께 이전의 관리 판례를, 관련 판례를 수집하고 분석하며 법리에 대한 이해폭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사례를 연구하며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경찰력 과잉 진압과 대응에 대한 행정 판례 연구 논문을 찾아냈을 때의 기쁨입니다. 학위 논문으로는 검색이 되지 않았기에 어쩌고저쩌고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거는 그야말로 어떤 경험에 관한 요약에 관한 사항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자기소개서처럼 기술을 하셨는데요. 이런 방식도 괜찮다고 봐요. 왜냐면은 이 자기소개서라는 것이 어떤 직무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이라기보다는 어, 이런 직업 기초 능력이라는 부분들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직무적인 그런 포인트가 살짝 어긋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런 것들을 문장을 통해서 잡아주는 것도 만약에 지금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신입사원이라면 아마 진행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런 방법들이 좀 복잡한 것 같다. 어차피 자기소개서에서 승부를 좀 걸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아까 우리 봤던 것처럼 이렇게 자기가 비록 어떤 정식적인 근무 경험은 아니지만 그런 경력, 금전을 받고 일한 경험은 아니지만 경험 활동 기간 이천십삼 년 삼월 이일부터 이천십오 년 구월 십일 현재 활동 조직명 공법연구회, 활동 역량, 역할 학술부장, 세부 업무 내용 일 번 행정판례 연구 및 법률자료 수집 분석, 이 번 연구자료 간이 출판. 그래서 각각 세부적인 내용으로 월 일 회 정기학술제 및 학기별 일 회 삼원 행정학술제 진행, 그리고 직무연관, 이, 이 내용이 이런 학술제 진행하고 이런 이 활동을 했던 경험들이 직무에 어떻게 연관이 되는가 하면은 법률적 적용 사례 분석을 통한 법률 사건 처리 감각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 어, 이런 식으로 자기의 경험들을 깔끔하게 요약을 해서 직무한테, 직무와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를 기술적으로 표현하는 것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의문을 갖겠죠. 그러면 어떤 게 과연 진짜 좋은 거냐? 어떤 게 좋은 건지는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기업의 그런 엔씨에스 요구 체계에 따라 조금씩 다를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반적인 엔씨에스 체계에서의 그런 자기소개서 구성이 직업 기초 능력이라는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은 어, 직무적인 부분들을 강조할 때는 어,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문장으로 들어가는 건 또 어떨까 싶어요. 아직까지는 이런 것들이 혼재돼 갖고 또 쓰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앞으로 조금 더 엔씨에스가 이제 발전이 되고 채용 공고들이 구체화되면은 아예 이렇게 써라 라고 아마 가이드를 제시하는 기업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는 그 기업의 가이드에 또 맞춰 갖고 쓰는 것도 의미가 있겠죠.
자, 계속해서 그러면은 한번 자기소개서라는 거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꼼꼼하게로 유명한 한국지역난방공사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해서 한번 실제 사례를 간단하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오 년간 대인관계 및 의사소통에 관한 부분이고요. 최근 오 년간 자신이 속한 조직 내에서 구성원 간의 갈등이 발생하였을 때 본인의 역할로 갈등을 해결한 경험에 대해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읽어볼까요? 또 이렇게 귀로만 듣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대학교 삼 학년 때 육 개월간의 기간 동안 해피카페라는 커피 전문점에서 아르바이트로 근무할 때의 경험이, 경험입니다. 당시 오후조의 아르바이트로 근무하며 고객 응대와 전반적인 매장의 청소 및 서빙을 맡고 있었습니다. 자, 총 여섯 명으로 구성된 아르바이트들은 각각 세 명씩 오전과 오후조로 나누어서 오후 두 시마다 교대가 이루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원활하게 근무가 이루어지는 도중 오전조의 직원 한 명이 갑자기 일을 그게 그만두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오후조의 한 명이 오전과 오후에 겹치는 시간을 담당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자, 이제 문제 상황이 발생한 거죠. 모두 다 각자 일정이 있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그 역할을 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오전조와 오후조의 갈등이 발생했습니다. 모두의 의견이 중요했지만 고객들의 불만이 예상되는 상황이었기에 제가 주도하여 각각의 사연들을 들어보고 그 결과를 시간대별로 정리하여 표에 기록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결과적인 부분이 나오겠죠. 제가 이렇게 일일이 읽어드리는 이유를 알겠습니까? 자, 이 엔씨에스 기반의 자기소개서에서 요구하는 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소괄호가 그대로 들어가는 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런 예외적인 상황을 떠올리지 마시고요. 그냥 요 순서가 그대로 스토리텔링이라고 해서 단지 적합한 경험만 그대로 집어넣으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뒤에 궁금하신가요? 계속 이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어지는 내용은 굵은 글씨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다시요. 그 결과 상일동에서 목동으로 다음 아르바이트를 가야 되는 근무자가 불편한 이동시간 때문에 두 시간이나 더 빨리 일을 마쳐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사장님께 제안하여 빠른 이동을 위하여 강동역까지 택시로 이동하자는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사천 원 정도의 저렴한 택시를 중심으로 사장님을 설득하였고, 이제 설득적인 요소가 나오죠. 자, 근무자에게는 오히려 이동시간이 확보된 만큼 더 많은 급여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설득해서 양측 모두의 승낙을 이뤄냈습니다. 자, 이 경험은 이후 사장님은, 이, 이 경험 이후에 사장님은 저를 더욱더 신뢰하게 되었고, 이후, 이후 아르바이트가 바뀔 때마다 스케줄 관리를 모두 저에게 맡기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험은 앞으로의 업무에 있어서도 어떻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라고까지 마무리가 된다면, 어우, 굉장히 잘 쓴 그런 엔씨에스 기반 자기소개서가 되겠죠. 자, 물론 지금 보시는 거는 글자 수가 좀 많은 부분인, 어, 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글자 수에 대한 조절은 적절하게 조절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그 엔씨에스 체계에서 요구한 그 자기소개서의 그 요구 사항들을 그대로 반영해 갖고 쓴다는 그 포인트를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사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오 년 이내에 수행이, 수행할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했거나 해결하기 어려웠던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한 경험에 대해서 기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친절하게도 가이드가 다 있어요. 어떤 과제 또는 직무가 부여되었으며, 그리고 시간이 부족하거나 해결하기 어려웠던 이유는 무엇이고, 또 과제 수행 시 발생했던 장애 요인을 나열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본인의 노력을 서술하며, 과제를 수행한 결과가 어떠했는지, 과제 수행 이후 본인에게는 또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언급을 해라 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다 읽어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화면을 보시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런 화면을 보시면서 아마 지금 쭉 제가 불러드렸던 그 내용과의 적합성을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이 어려웠는지, 또 본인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결과가 어땠는지, 어, 이런 내용들이 요구사항과 직결되게 표현할수록 굉장히 명쾌한 엔씨에스 기반의 자기소개서가 완성된다라는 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뭘까요? 경험입니다. 경험을 적절하게 요약을 해서 데이터베이스화 시켜놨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대응이 가능해진다는 것도 마지막으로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